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글로벌적인 승무원이 되고 싶은 백은진입니다.
저는 서비스 분야의 전문가가 되고 싶은 오승규입니다.
이제 곧 대학 면접이 다가오지 않나요?
그쵸. 그래서 저희가 수시 면접 꿀팁을 알려드리기 위해 왔습니다.
면접 전, 면접 중, 면접 후까지 저희가 모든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우리가 오늘 또 면접복을 한번 입고 와봤잖아.
네, 맞아요.
나는 면접 볼 때 이미지도 진짜 많은 영향을 끼친다고 생각해. 그래서 나는 면접 보기 전까지 진짜 뭘 입어야 할지 고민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
맞아. 특히 우리 학교는 자유복으로 면접 봐서 그런지 더 신경 쓰였던 것 같아.
이게 또 대학교마다 다를 수가 있는데 어디 학교는 교복 입고 오라 하고 어디 학교는 또 사복 입고 오라고 하는 데가 많잖아. 근데 사복 입고 오라 하는 학교는 괜히 사복 입고 오라 하는 게 아니야. 다 그만한 이유가 있단 말이지.
그치, 그치.
그래서 나는 단정한 자유복을 입는 걸 정말 정말 많이 추천해, 진짜로.
아, 진짜? 나도 면접복 많이 고민했었는데 우리 고등학교에서 마침 빌려주더라고. 그래서 나처럼 흰 블라우스랑 검은색 슬랙스, 검은색 치마랑 입고 오는 경우도 있었고 흰 셔츠에 조끼에다가 청바지 입고 오는 경우도 꽤 본 것 같아.
맞아, 맞아. 나도 딱 면접실에 들어가니까 다들 흰색 옷 상의에다가 검은색 슬랙스를 다들 입고 있더라고. 다 너무 똑같아가지고 나는 괜히 튀려고 하는 것보다 그냥 단정하게 모나미룩을 입는 거를 추천해.
아, 준비 과정 진짜 힘들지 않아?
아, 진짜 미치지.
언니는 어떻게 준비했어?
나는 진짜 생기부에 있는 내용들을 하나하나 보면서 아, 여기에는 이런 질문 나오려나? 하면서 예상 질문 생각하면서 예상 답변을 한번 써보기도 하고 거기에 또 안양대학교 입학처에 들어가면은 작년도와 재작년도에 그 질문지가 나와 있단 말이야.
음,
그거를 또 프린트해가지고 친구들이랑 주고받으면서 연습을 많이 했던 것 같아.
어, 맞아. 나도 생기부 전체 프린트해놓고 중요하다 하는 부분은 형광펜으로 밑줄 치기도 하고 특히 연습할 때 영상 틀어놓고 연습하다 보면은 내가 얼마나 움직이고 고쳐야 할 부분은 혼자 스스로 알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
맞아, 맞아. 확실히 이게 친구들이랑 하게 되면은 내가 시선을 어떻게 하는지 또 손짓은 어떻게 하는지 이거를 신경 쓰기보다는 말하는 그 억양이랑 말투들을 신경을 쓰게 되더라고.
음,
근데 동영상 촬영하게 되면은 시간 제약 그런 것도 없이 완전하게 다 나를 볼 수 있는 거잖아.
맞아, 맞아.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
나는 대기실에 나와서 면접관 들어가기 전에 대기하는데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 너무 긴장돼서 준비한 거 까먹어서 아무 말도 못하면 어쩌지 했는데 막상 들어가 보니까 면접관 분들도 긴장 풀려고 노력해주고 나도 많이 그래서 점점 풀렸던 것 같아, 긴장이.
어, 맞아, 맞아.
아, 나도 진짜 면접 대기실에서 너무 긴장이 되는 거야. 내 주위 애들은 다 열심히 막 하고 있는데 이제 딱 들어가기 전에 막 백은지님 이제 면접 준비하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문 앞에 이제 가만히 앉아 있었는데 문 안에서 막 안녕하십니까 막 누구누구 막 이렇게 소리가 들리는 거야.
음,
근데 그 큰 소리 괜히 내가 위축이 돼가지고 더 긴장되고 막 그런 거 있잖아.
음, 음.
그래서 내가 면접 들어가기 전부터 아 이건 진짜 망했다 하면서 이제 면접실에 들어갔는데 오히려 면접관님들이 그런 마음을 아시는지 더 이렇게 풀어주시려고 더 약간 우쭈쭈 우쭈 약간 이런 막 그런 게 있더라고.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laughs>
그래서 나는 오히려 조금 더 마음 편하게 봤던 것 같아.
맞아요.
나는 면접 보면서 진짜 당황했던 게 있었어.
뭔데, 뭔데?
면접 볼 때 보통 책 관련 질문이나 뭐 수업 관련 질문들을 많이 물어보잖아. 근데 내가 생기부에 전학 온 친구를 잘 챙겨줌 이런 내용이 있었단 말이야.
음,
그래서 보면서 아 진짜 설마 이런 건 안 물어보겠지 하면서 그냥 그거를 건너뛰고 다른 거를 이제 또 준비를 했었어. 근데 면접에 딱 들어갔는데 면접관님 분이 나한테 여기에 전학 온 친구를 잘 챙겨줌이라고 써져 있었는데 이거 어떻게 친구를 챙겨주셨어요?
음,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근데 내가 그 말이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기억도 안 나는데 무려 2년 전의 일인데 기억이 안 나서 어, 아, 이렇게 막 잘못 부렸다? 막 이렇게 해서 잘 챙겨줬어요. 이렇게 했는데 근데 내가 그 질문 받고 나서 든 생각이 아무리 면접 질문을 완벽하게 했다고 하더라도 내가 놓친 부분은 어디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아, 이런 건 건너뛰어도 되겠지? 라는 생각보다는 이런 거라도 붙잡고 가자라는 생각이 더 중요한 것 같아.
맞아, 맞아. 나도 똑같은 경험 했었는데, 면접관님께서 책 자주 읽냐고 물어봐 주셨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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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나는 솔직하게 자주 안 읽는다고 대답한 거야.
어, 어.
그래서 그때 긍정적으로 대답했으면 질문 하나 더 받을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했어.
아, 진짜? 근데 나는 면접 볼 때 잘 말하는 것도 중요한데 약간의 거짓말보다는 이런 솔직함도 난 진짜 좋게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
음. 아, 그래서 내가 생각했던 게 꼬리 질문도 철저하게 준비해서 연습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응, 응. 맞아, 맞아. 진짜 무슨 질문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꼬리 질문은 진짜 항시 준비해야 돼, 진짜.
맞아, 맞아. 음. 마지막 할 말은 나를 기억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짧고 굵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
맞아, 맞아.
그래서 나는 그래서 이 학교에 꼭 들어와야 하는 포부 그리고 마지막에는 면접관님께서 면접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감사 표현으로 짧게 마무리했던 것 같아.
아, 진짜? 음. 아, 진짜? 나는 면접 보고 나서 너무 못할 말들이 진짜 너무 많은 거야, 진짜.
음,
아, 이것도 말해야 되네, 저것도 말했네. 해가지고, 마지막으로 뭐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이렇게 물어보셨어. 근데 여기서 하고 싶은 말들이 너무 많으니까 너무 막 미치겠는 거야.
음,
그래서 내가 마지막 할 말로 막,
저는 막 이거 했었고 저거 했었고 이거 해가지고 안양대학교 너무 오고 싶다고 교수님이랑 진짜 막 학교에서 보면은 웃는 얼굴로 마주치고 싶다.
막 이러면서 막 되게 진지하게 말했단 말이야.
음,
근데 교수님이 그게 약간 좋아 보였는지 난 잘 모르겠지만은 그때 약간 그 면접관님 분들이 되게 나를 좀 진지하게 봐주셨던 것 같아. 약간 어떻게 예측하길 수 있는데 약간 나의 그런 진지한 마음을 좀 알아주셨나?
음,
라는 그런 생각이랄까? <laughs> 나는 면접 볼 때 웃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음,
내가 이제 민망하거나 괜히 부끄러우면은 되게 많이 웃는단 말이야. 근데 내가 면접실에 딱 들어가는데 너무 긴장되고 부끄럽고 막 그런 거야. 근데 나도 모르게 막 웃음이 엄청 나는 거지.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교수님이 그걸 보시고 막 엄청 막 웃으시더니 막 너무 보기 좋다고 웃으니까 활짝 웃으시니까 너무 보기 좋아요 이러는 거야. 근데 이게 안양대학교도 말고도 다른 학교에서 면접 봤을 때 교수님들이 공통적으로 나한테 하신 말씀이 웃는 게 너무 보기 좋다 이거였어. 나는 그거를 보면서 아, 웃는 게 반은 먹고 들어가는구나.
음.
진짜 어디서 활짝 웃는 게 더 중요하구나 라는 생각이 진짜 많이 들더라.
어, 맞아. 진짜 뭐든지 첫인상이 중요하다고 하잖아. 그래서 면접실에 들어갈 때 큰 목소리로 웃으면서 인사하면은 진짜 좋은 점수를 얻지 않을까. 그리고 또 면접관이랑 눈 맞춤이 중요하잖아. 그래서 나는 긴장하면은 눈이 천장이나 아래를 향하더라고.
맞아, 그런 애들 진짜 많아.
어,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주는 꿀팁은 면접관의 공중이나 미간을 쳐다보면은 긴장하지 않고 대답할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
아, 진짜? 여기 쳐다보면은 좀 약간 사람 쳐다보는 것 같아?
어, 어. 아니, 근데 티 별로 안 난다고 했었어.
아, 진짜?
응.
내가 일단 중국어 문화학과잖아.
음, 음.
근데 우리 학과는 들어오고 싶으면 일단 드라마를 정말 많이 보는 걸 추천해.
아,
중국 드라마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거를 또 그냥 보는 게 아니야. 약간 문화를 되게 파악하면서 약간 좀 유심하게 보는 거를 추천합니다.
음.
승규 너는 학교 올 때 안 헤맸어?
아, 너무 헤맸어.
아, 나는 딱 안양역에 내리는데 이번 버스가 우리가 두 개잖아.
어, 맞아.
생김새도 진짜 똑같아가지고 딱 나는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리면서 계속 멍 때리면서 이게 뭘까?
음. 음.
저걸 타야 되나 이걸 타야 되나 나 계속 고민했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이제 학교 올 때 헷갈리시는 분들 있으면은 이제 이번 버스를 탈 때 거기 표지판을 보고 안양대학교 오는 거를 이제 잘 본 다음에 아니 근데 그래도 모르겠다 싶으면은 이제 힘이라고 있거든?
음.
그 안양대학교 공식 홍보대사가 하는 그 힘이 있단 말이야.
그치. 인스타그램 공식 계정에.
어어어. 그니까 거기 보면은 설명이 너무 잘 되어 있더라고. 그니까 거기 보면은 설명이 너무 잘 되어 있더라고.
그치, 그치, 그치.
사진이랑 이렇게 이쁘게 찍어가지고 나는 그거 보고 하는 것도 어, 난 한 번에 이해돼서 난 진짜 그런 거 보는 거 좋은 것 같아.
어, 그거 한번 보시면 좋을 거예요. 음.
응.
아, 그리고 우리 학교가 너무 복잡하게 돼 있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난 처음에 면접 보러 왔을 때 길을 헤맸단 말이야. 그래서 대기실에 허겁지겁 들어갔었는데 면접 보시러 오는 분들은 미리 빨리 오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맞아. 나는 그리고 또 우리 학교가 건물이 높으니까 엘리베이터가 진짜 왔다 갔다 하는데 시간 소모가 너무 걸리는 거야.
음, 맞아.
그래서 한 번 이렇게 놓치니까 이미 날 버리고 이미 떠났더라고.
음,
그래서 나는 그런 것도 좀 생각하고 좀 촉박하게 가지 않는 것을 맞아.
그치. 촉박하게 가는 것보단 미리 빨리 오는 게 낫잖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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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차라리 그게 나은 것 같아.
그치, 그치. 네, 오늘 저희가 알려드린 꿀팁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이제 수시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저희 모두 힘내자고요. 아자아자 화이팅!
아자아자!